최근 엠씨유에서 토르 역을 맡고 있는 배우 크리스 헴스워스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토르 사 편의 촬영이 종료되었다는 게시글과 함께 한 사진을 업로드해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사실 이 같은 토르 사 편의 종료 소식은 토르 다크월드부터 크리스 헴스워스의 헤어 디자인을 맡고 있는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먼저 알렸던 소식이기도 했지만 그가 올린 이 한 장의 사진에는 생각보다 많은 디테일이 담겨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해당 사진에서 가장 부각되는 것은 무엇보다 우람한 그의 팔 근육이 아닐까 싶은데, 실제로 본인 피셜 토르의 여러 모습 중 가장 우람한 팔뚝을 가지고 있다 라고 언급하기도 한 해당 모습은 그가 토르 사 편의 촬영이 끝난 직후 헐크 호건 전기영화의 주인공으로 촬영에 임해야 하기 때문이었고, 이 같은 그의 팔뚝은 일주일 전 크리스 헴스워스가 자신의 아이에게 크면 뭐가 되고 싶냐 라고 묻자 아빠 나는 슈퍼맨이 되고 싶어 라고 대답했다. 다행히 나에게는 다른 두 아이가 있다 라고 업로드한 오픈 내용의 게시글을 통해 더욱 명확하게 확인할 수도 있었죠. 그리고 그가 입고 있는 민소매에 그려진 프린팅은 토르 시리즈에 수차례 언급되었던 아홉 왕국의 모습을 표현한 것을, 코르그 역을 맡고 있는 감독 타이카 와이티티는 상당한 두께의 뿔 모양 벨트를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도 있었는데, 이 뿔 모양 벨트는 원작 코믹스에서 토르의 마차를 이끌며 발급으로 천둥까지 소환할 수 있는 투스 그라인더와 투스 내셔라는 이름의 두 염소를 표현한 벨트일 가능성을 유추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얼마 전 유출된 세트 포토에는 이러한 투스 그라인더와 투스 내셔를 연상시키는 두 염소의 더미까지 찍힌 것을 보면 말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의 손에는 지난 이월 공개되었던 세트 포토 속 바이커 자켓과 동일한 상의가 들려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앞서 이러한 의상이 원작 코믹스의 썬더 스트라이크를 연상시키는 것으로 유추하기도 했지만 최근 공개된 세트 포토에는 토르가 또 다른 심상치 않은 복장을 입고 있는 것이 포착되었다는 점이나 아스가르드 투어라고 적힌 건물과 함께 바이킹을 연상시키는 놀이기구까지 포착되었다는 점, 그리고 앞서 공개되었던 여러 연극 장면 역시 아스가르드 투어의 한 부분쯤으로 예상된다는 점을 모두 고려해본다면 토르가 이러한 복장을 입고 있는 것도 어쩌면 아스가르드 투어의 한 파트를 맡고 있기 때문인 것을 유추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